서울에서 아파트 전세를 재계약할 때 평균 4천만 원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종로가 1억이 넘었고요. 강남과 강동은 9천만 원대였습니다. 반면 강서, 관악, 강북은 2천만 원 선이었습니다. 박성호 기자입니다.
가을 이사철을 맞아 전세 세입자들의 관심이 쏠리는 재계약 여부. 걱정의 초점은 전세금을 얼마나 더 올려줘야 하느냐입니다.
이사를 또 2년마다 가야 될 수도 있고 갈 때마다 약간 더 금액을 만들어서 또 채워야 되고 이런 게 너무 저는 감당이 안 될 것 같고.
최근 전세시장은 계절 요인이나 재건축 이주, 입주 물량 증감 등으로 일부 불안하지만 예년과 비교해서는 안정되는 모습입니다. 아파트 전세 재계약 때 추가로 내야 하는 비용은 2년 전과 비교해 전국적으로 평균 4,250만 원에서 979만 원으로 부담이 4분의 1로 줄었습니다. 하지만 서울 지역의 아파트 전세 재계약 부담 수준은 전국 평균과 크게 다릅니다. 서울에서 재계약 비용이 평균 9천만 원에서 4천만 원으로 절반 이하로 감소했지만 세입자들에게는 여전히 만만치 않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종로구의 재계약 비용은 1억을 넘었고 강남과 강동이 9천만 원대인데 비해 강서, 관악, 강북은 2천만 원대로 대조를 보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역 경기 부진과 입주 물량이 증가한 지방 일부에서는 역전세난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부동산 114 조사에서는 전국 35개 시군구에서 평균 654만 원의 전세금을 돌려줘야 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YTN 박성호입니다.